예, 삼천리 자전거입니다. 삼천리 자전거는 앞에 동영상에 보면 제가 이때부터 했다 했죠. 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 박았다, 그자. 그리고 연지 어딘지 몰라. 여기서 제가 한 팔십만 원어치 팔았다 했다, 그죠? 기억나시죠? 그리고 오늘 약 한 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마무리했습니다. 그, <laughs> 몇 달 했노? <laughs> 한 칠 개월쯤 했네, 그자? 칠 개월에 오 퍼센트 났으면 일 년에 한 십 퍼센트 남잖아. 내 원칙에 맞지? 예, 저는 한 십 퍼센트 남기면 돼요. 그 삼천리, 아, 이 삼천리 자전거 같은 패턴에서는 감사합니다 합니다. 여러분들, 그 제가 삼천리 자전거는 끝까지 보여드렸다, 그자? 처음부터 끝까지. 아, 여기 잘 없는데. 어, 알파홀딩스는 이제 다시 진행 중이죠. 어쨌든 삼천리 자전거 마치고 나왔는데 오늘 판 이유는 딴 건 없어요. 그 이 종목은 괜찮다고 보는데 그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주-, 그 종주에서 지금 내가 삼성전자와 힘이 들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종주가 일 차 고점이라 했잖아. 더 올라갈 수는 있다고, 지금 힘 좋으니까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계속 축소하고 있다. 일부. 예, 그런 의미에서 삼천리 자전거를 전면 정리했는 거지, 삼천리 자전거가 뭐 힘이 나빠서 정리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. 어쨌든 오늘 팔았다 하는 거. 사, 아, 이제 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팔았다는 거. 약 육 개월의 대장정 동안 오 퍼센트 먹고 채웠습니다. <laughs> 오늘로 끝냈습니다. 예, 이거는 그냥 기록용이니까 볼 사람은 마음대로 보이소. 끝.